네, 혜라님, 민주당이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언론과의 접촉에서 어, 그분이 직접 나한테 뭐라고 한 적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을 들어서 이 사건의 진짜 주범은 정치검찰이다. 검찰을 개혁해야 된다. 이렇게 검찰개혁 의지를 다시 드러냈습니다. 그러면서 이화영 전 부지사도 석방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내놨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똥을 싸고 자빠졌네. 어떤 국민이 이걸 듣고 정상적으로 들어? 오직 이재명, 우리의 이재명 아버지 이런 국민 빼놓고는 정상적으로 안 듣지. 응. 아니 검찰이 그럼 없는 죄를 올가한 어딴 얘기야? 이화영 전 부지사를? 모든 사법부가 공모해서? 엄청 이상한 거지. 우리나라는 그리고 증거재판주의야. 증거가 확실하지 않으면 누구든지 열람할 수 있을걸? 증거. 왜 이 사람이 이 죄를 받았는지.
음.
그래서 납득이 안 되면 늘 수가 없어.
그렇죠. 심증만으로는 불가능하죠.
심증은 빤한데도 안 들어가는 사람들이 그런 거 아니야. 증거가 있는 거야. 또 하나, 김성태 전 회장한테 대놓고 대북송금하라고 이재명이 했겠냐고.
음.
바보야? 그게 불법이야. 잘못하면 국제법에도 위반되는 걸 했단 말이야. 근데 자기가 지금 음, 경기도지사, 성남시장, 자기 정치적인 커리어가 있고 그런데 그걸 물밑에서 이화영 전 부지사를 시켜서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들어간 거 아니야.
음.
이화영 전 부지사가. 상식 있는 국민은 다 알만한 거를 그렇게 거짓말을 안 해.
음.
그리고 지금 이 정권 하에서 누가 얘기를 하려고 하겠어. 더군다나 김성태 쌍방울 전 회장이 지금 서슬시퍼런 이 정권에서 지금 무법천지 아니야. 민주당과 이재명의 나라 아니야.
네.
그래서 막 무소불위로 막 전당대회하는 국힘의 당도 막 압수수색 가서 당원 명부까지 가져가겠다고.
음.
말이 돼? 당원이 무슨 죄가 있어서 당원 명부를 가지고 가냐? 그러니까 경찰, 검찰 다 권력 눈치 보면서 입맛에 맞게 하는 거야.
음.
지난 정권 때는 막 민주당사 압수수색 하더니 이번엔 국힘 와서 압수수색하고 당원 명부 내놓으라고. 뭐 지금도 자기들이 여당이 됐는데 무슨 탄압받는다는 코스프레를 하나?
음.
정치 탄압을 어떻게 해? 자기들이 권력자인데. 뭐 이상한 것들이야. 권력을 있는 대로 다 쓰면서 우리가 안 쓰고 있고 우리는 탄압받는 약자라고 하고 자빠졌고. 무슨 개혁을 한다고 또. 개혁은 아무나 하나.
음.
자기 손이 깨끗해야 하는 거야, 개혁은. 자기 손이 더럽잖아. 응? 검찰에 대고 개혁하려고 하면 자기가 깨끗해야 돼. 근데 자기 사법 리스크가 어마어마하지. 지난번에 윤 대통령이 개혁이 다 실패했어. 사 대 개혁한다고 했는데 왜 그랬을까? 김건희 여사를 옹호하는 바람에 뭐 디올백 사건 나오고.
음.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었잖아. 이번에 보니까 뭐 주가 조작에 목걸이에 막 나오지, 그치? 그렇게 자기가 무의식은 알아. 자기 부인이 부적절하다는 거. 역풍이 부는 거지. 그러니까 아무도 말 안 듣고 지난 정권에서 다 고집부렸잖아.
음.
똑같아. 이재명 대통령은 자기 리스크야. 사법 리스크.
자기가 범죄자 혐의가 있는데 그런 사람이 무슨 개혁을 해. 자성도 안 하고. 이미 김건희 여사랑 그 윤 대통령 부부는 벌을 받고 있어.
음.
자기만 안 받아 지금. 조국도 사면을 시켰지만 받았어. 부인도 받았고. 자기는 끝까지 안 받고 고집부려. 자기는 탄압이라고 하면서. 절대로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거야. 어떻게 개혁하나. 자기는 벌 안 받고 재판 다 밀어놓고 사법부 개혁해서 목적이 빤하지. 아예 기소 취소까지 다 해서 자기 죄를 완전히 무혐의하겠다는 거 아니야. 음. 이딴 식으로 하는 의도가 빤한데 그 의도, 그걸 집착이라고 해요. 왜 집착이로 하느냐? 자기 마음을 솔직하게 인정 안 하거든. 솔직하게 내가 내 죄를 다 없애기 위해서 <laughs> 사법부를 개혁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겠지. 그래서 굉장히 삿된 의도, 어, 수치스러운 목적이 있을 때 숨기지. 숨기고 뒤에서 몰래 집착을 쓰면서 그 집착을 감춰. 자기의 의도를. 엄청 무서운 가해자야. 자기 집착을 쓰면서 그 의도, 그걸 감추잖아. 그리고 정치 검찰이 나를 탄압하고 그래서 얘들을 개혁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지금 포장하고 있는 거야. 국민이 <laughs> 아니야. 응, 자기의 의도가 빤히 보이는 거 아니야? 그 무서운 가해자 마음이에요. 역천자 마음이라 그런 의도를 갖고 할 때 역풍이 반드시 불어. 가해자가 반드시 와. 자기 집착을 의도를 인정 안 하고 물밑에서 몰래 포장하면서 할 때, 숨길 때 그게 수치야.
음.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할 때 숨겨, 자기 의도를. 숨겨야 사람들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해. 못 속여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지 절대 못 속여, 하늘을. 그래서 나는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늘을 못 속이니까 내가 뭔가 숨긴 의도를 갖고 할 때 그게 역천자고 가해자라 반드시 반대급부로 역풍이 불어요. 밖에서 가해자가 온단 말이야. 그거는 밖에서 오는 게 아니라 자기 가해자예요. 내가 삿된 의도를 쓰면서 이 의도를 인정을 안 해. 거부했어. 아닌 척해. 난 내 죄를 감추기 위해서 행동해놓고 아니야, 나는 국민을 위해서 이렇게 권력기관 개혁해. 이렇게 할 때 이 엄청난 거짓말, 가식, 가해자 거부감, 이게 밖에서 칼로 들어와. 하늘이 벌을 주는 거예요. 자업자득이죠. 그게 역천자야. 투명해야 돼, 권력자는.
음.
솔직해야 되고. 솔직한가? 이재명 대통령 양심에 손을 얹고 솔직한가? 양심을 말아 처먹었지. 정말. 이게 요새는 이런 기분 들어요. 쓰레기차 피할래다 똥차 만났구나. 차라리 김건희 여사가 몇 푼 떼어먹는 게 낫을 것 같다. 날강도 같은 인간이 와서 나라를 통째 말아먹으려고 한다.
네. 그리고 또 뭐 오늘 뉴스 보니까 국채를 또 발행해야 된다.
그것 때문에 너무 분노가 올라오는 거예요.
네.
아니 대통령 된 지 얼마 됐다고 대통령 되자마자 당선 축하금 막 풀어갖고 나라 빚을 지게 하더니 이제 쓸 돈이 없다고 징징거리면서 국채 발행한대. 왜 써야 되는데? 야, 뭐 씨앗을 심어? 말 되는 소리에. 씨앗 심어서 걷어? 그건 기업이 하는 거야. 이익 내는 거. 나는 국가기관이 이익 냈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어. 국민을 위해서만 제발 허리띠를 졸라매. 어떤 말을 해야 칭송받아요? 특활비 줄이고 국회의원 세비 줄이고 대통령 월급 좀 깎아봐.
깎겠어? 아주 그냥 법카로다 초밥 사 먹고 일제 샴푸 쓰고.
그래서 결국은 빚잔치를 계속하고 계신 건데.
그거 미친 거지. 빚을 낼 게 아니라 없으면 조금 먹고 일을 하고 돈을 더 벌고 그렇잖아. 그리고 자기들이 낭비하는 거 막아야 되는데 그런 건 하나도 안 하고 어, 돈을 쓸 게 없다고. 그래서 또 국채 발행해. 지난번에 문재인 정권 때 육백조 이상이 늘었어. 지금 천 몇백 조야. 근데 지금 정권 시작한 지 몇 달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또 국채 발행한대. 이미 몇십 조 써놓고. 이러다 보면 오 년 후에는 우리나라 거덜나. 베네수엘라가 괜히 되는 게 아니야. 국민이 좀 지지율 떨어질만 하니까 요새 지지율 떨어지지. 그러니까 또 저러는 거야. 그걸 받아서 또 뭐 했어? 취약계층 준다, 민생복지. 그딴 식 좀 하지 마. 먹고 노는 국민만 양산하고 일하는 국민들은 힘 빠지고 그 일 열심히 하는 국민들 등쳐서 세금을 얼마나 뜯으려고 또 하나. 네, 진짜 쓰레기차 피하다 똥차 나온 거예요. 뭐 법을 떠나서 그냥 영부인 좀 뜯어먹게 내비둘 걸 그랬어. 적어도 저번 정부 때는 작은 정부 하니까 허리띠 졸라 매고 빚이 많이 증가를 안 했거든. 근데 이번 정부는 빚잔치하게 생겼어. 아주 좋대. 어. 이번 정부 탄생시킨 국민 여러분 좋습니까? 빚 누가 갚을 건데? 후세 우리가 갚아야 돼.
우리가 갚아야 됩니다. 네.
그리고 불쌍한 우리 자식들이 갚아야 돼. 뭐 하는 짓이야. 없으면 가만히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껴 쓰고. 뭐 생산성 있는 일을 합니까? 무슨 씨앗 심는 비유를 해. 뭘 거두는데. 건물 하나 줘봐. 그거 유지하느냐고 계속 돈 들어가. 그러니까 지방의회나 이런 데서 일하는 거 봐도 여기도 그래. 박물관 하나 져놨는데 가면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유지비 들어간대. 왜 전화? 사람은 없어. 하루에 몇 명. 국민이 속이 터져요. 그리고 세금 또 걷어. 아무것도 하지 마! 정말. 아, 그러니까 더 도둑놈에 온 거야, 이게.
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자신한테 불리한 재판과 관련된 모든 것들을 무마하려는 이런 움직임이 있으니 네.
이런 시도나 하고 있고 돈 쓰려고 하지 자기의 불법적인 어떤 재판 혐의는 다 방탄하려고 하고 전직 대통령 부부만 계속 갈구고 있고. 아니 뭐 그 사람들이야 범죄 혐의 있으면 벌 받는 건 당연하지만 그렇게 그 사람들만 다 악마화시키면 자기는 천사가 됩니까? 응? 자기 범죄 혐의는 지금 자기만 벌 안 받았잖아. 조국이 사면되면 아마 이재명의 지지율이 떨어지고 조국이 올라갈 거야. 조국은 이제 다 받았어. 거리낄 게 없어. 자기 수치를 털었어. 벌을 받았으니까. 내가 이재명도 벌 받고 나오라고 한 거야. 떳떳하게. 근데 벌을 안 받고 나오니까 이렇게 쥐새끼처럼 이상한 짓을 하잖아. 그냥 민주당이 합심해서 그거밖에 없어. 눈이 빨개서 정치검찰, 어, 검찰이 탄압했다. 그럼 증거도 다 조작했어? 이화영 전 부지사가 음. 감옥 들어가려면 증거가 있어야 되는데 그걸 다 조작했나?
아, 정말 국민을 개돼지로 알아요, 이번 정권도. 그리고 아까도 쇼츠 찍는데 내가 말이 안 나오는 게 국민과 함께 행복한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laughs> 검찰개혁을 해야 된대. 아니, 우리 국민의 대부분은 다 선량해서 검찰 근처도 안 가. 응? 그런데 무슨 검찰개혁을 그렇게 바라겠어. 자기들 소수, 정권에서 뭐 뜯어먹는 시민단체나 자기들 권력 유지하려고 하고 이재명 정부 방탄해서 이재명 대통령에 기소됐던 모든 혐의를 무죄 방면하고 싶고 이화영 전 부지사가 무죄다, 억울하다.
음.
그렇게 만들어내라고 협박하는 거야 지금 검찰한테.
네.
너희들 우리가 완전히 죽이기 전에 빨리 알아서 기소 취소하고 너희들이 이렇게 잘못해서 정치로 탄압했다. 이런 얘기해 빨리 국민한테 협박하는 거야.
정치인분들은 늘 법 위에 있는구나. 이게 위슈를 하면서 느낀 바입니다. 일반 국민들이 뭐 법을 피해서 뭘 하려고 한다, 뭐 그런 분들 고쳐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더하면 더했지. 이분들은 정말.
일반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없어. 진짜 생각할 수 없어.
음.
뭐 어떻게 할 건데? 요새 같은 세상에 뭐 돈으로 할 거야? 사실은 김건희 여사처럼 남편이 아예 남편이 가족이 검사로 있어. 이런 일부 국민들은 조금은 혜택을 볼 수 있겠지만 그런 게 없으면 끈이 없으면 뭐 돈을 먹일 수도 없는 거고 요새 같은 세상에 뇌물 혐의가 적용되니까 뭐 아예 생각을 안 하지.
음.
근데 권력자들만이 자기 그 죄를 다 방탄하려고. 국민과 똑같이 살아야 되거든. 똑같이 법 앞에 평등하고. 죄질 수도 있어. 정치인도 일하다가 죄진 게 나쁘다고 생각 안 해. 벌 받으면 된 거야. 조국처럼 받아 그냥. 그래 떳떳하게 그래야 되는데 안 받고 그런 혐의자를 갖다가 대통령 시켜놓으니까 나라가 이 지경이 되는 거야.
음.
왜? 머리로 온갖 생각하는 게 뭐예요? 자기 어떻게 하면 이 죄를 방탄할까? 재판 안 받을까? 이 생각밖에 하지 않겠어? 이 대통령 권력끈 떨어지면 나는 재판 또 받아야 되는데 그때는 진짜 감옥 갈 수 있으니까 어떻게든 대통령 시절에 이걸 무마해야 되겠다는 생각에 국민들한테 아부 떨고 어, 나 좀 봐달라고 하면서 입에 사탕 계속 물려야 되니까 돈을 계속 꺼서 국민들한테 돈 주려고 계속하고 한쪽으로는 사법부 압박하고 계속 쳐서 자기 죄를 무죄 만들려고 하고 이것만 신경 쓰지 실제 경제 신경 쓸 게 뭐 있어.
음. 음.
기업인들 데려다 혼내킨 거 혼내켜서 어떻게 돼. 지금 기업이 압박받고 위축당해서 건설사가 건설 현장도 중단했어. 그러면 그 아파트 만약에 시공 현장 중단해. 거기 들어가려는 국민들은 기간 연장되고 피해보잖아.
음.
다 기간이 있는데 자기들이 생각한 돈 같은 거 마련하고. 그리고 기업인들은 전부 돈 못 들어오지 뭐.
음.
공사도 다 중단했대. 임원들은 다 사표 내고.
다 죽이고 있어. 경제를 어떻게 살려? 심리가 위축되는데. 거기다가 주식시장 오천 피하더니 주식 양도세 뜯어내려고.
네.
어떻게든 돈이 있어야 국민들 사탕 주니까. 그러니까 그 양도세를 갖다가 그 대주주 어, 하향 조정해서 지금 주식시장이 어떻게 활성화돼? 다 망치고 있으면서 돈 필요하다고 또 양심이 있나 인간아. 또 나와서 돈 타령하면서 국채 발행한다고. 빚지겠다고 지랄해. 씨앗을 뿌려. 씨앗 뿌리는 일을 자기가 하고 있습니까 지금? 참네. 일반 국민이 줄 아나? 그렇게 얘기하면 그 사탕 발림에 놀아나는 어리석은 국민들 몇 명만 알지 대부분의 국민이 저 말이 되는 얘기야? 나라가 하는 사업이 무슨 이익 내는 사업 있으면 얘기를 해봐요. 정말 역천자 중에 역천자를 뽑아놔서 나라 꼴이 정말 더 심한 거야. 뭐 조금 뭐 범죄 혐의 있고 이런 것보다 더 지금 심각해. 자기 범죄 혐의 방탄하려고 나라를 그냥 나락으로 몰고 가고 있어. 존재 자체가 친북, 친중에 찍혀갖고 또 미국하고도 이게 협상할 때 힘들고 더 얼마나 뺏겨야 될지 모르는데 또 국채 발행한다고 그러네. 이게 나라를 빚더미 안 치는 거야. 미국하고도 가서 또 얼마나 뺏겨야 될지 모르는데 뭘 계속 써서 국민들한테 이쁘게 보이려고 자기 왜 그렇게 이쁘게 보이려고 딸랑딸랑 할까? 자기 죄 방탄하려고. 정말 대통령 되면 안 됐었어. 대통령 되니까 이 집밖에 안 하잖아. 국민 앞에서 쇼질 하잖아. 기업을 살리고 있나? 지금 죽이고 있지. 그렇잖아요. 어느 기업이 산재나길 원해. 제일 무서운 게 산재야, 기업인이.
그렇죠.
어, 도와주고 자꾸 안 나게 해야 되는데 산재가 더 많이 나잖아. 자기가 때린 다음부터. 항상 협박하면 할수록 더 성하게 일어나는 거야. 사람이 두려우면 실수를 더 많이 하는 법이거든. 근데 때리니까 어떻게 돼? 기업들 다 죽이고 지금 산재는 더 많이 나서. 그리고 기업 죽으면 노동자는 어디로 가나? 정말 제가 얘기했죠. 이번 정부 들었으면 역천자라. 밖에서 가해자 오고 엄청 빼앗기게 될 거라고. 아파질 거라고. 아파지는 거야. 경제 무너지고 있고 밖에서 가해자 들어오고 있고 자기는 뭘 잘못하는지 모르고 계속 돈 꺼서 국민들 입에 물리려고 그래. 국민 눈 멀게 해서 그냥 우리 이재명 잘한다. 돈 줬네. 소고기 애플망고 먹어야지. 히히 이렇게. 국민은 만 있지 않아요. 양식 있는 국민이 훨씬 많아. 저렇게 하다가 베네수엘라로 가는 거는 시간 문제고 다 고지꼴이 되고 베네수엘라로 반쯤 가다 정신 차리겠지. 벌써 국채 발행 얘기하는데 조금 지나면 세금 걷느냐고 국민의 혈세를 쥐어 짜낼 것이고 세금을 막 올릴 것이고 지금 벌써 주식시장도 주식 양도세 올리기 시작하잖아. 뺏는 가해자가 너무 세. 약자 마음이라. 문재인 때도 그랬어. 세금을 갖다가 어떻게든 거두려고 하지. 그리고서 또 국민들이 화내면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입에 물리고 뒤로 그냥 몇십만 원, 몇백만 원 걷겠지. 그러면 국민은 조사모사. 아이고 잘하십니다 이러겠지. 정신 차리셔야 돼요. 어리석은 국민들. 왜 저렇게 하는지를 봐야 돼. 저런 정권 정말 덧다 봐도 못 될 정권이네. 정말 역풍 불어요.
탄핵될 거야. 똑같이. 윤 대통령만큼도 못 가겠어. 지금 벌써 저렇게 하는 거 보니까 이미 지지율 떨어지기 시작했고 자기 죄 방탄하는 것만 눈이 빨갛고 돈 써제켜갖고 국민들 입에 물리고 자기 죄 방탄하려고만 하니까 국민들이 어리석지 않거든. 금방 깨어날 거예요. 역풍 불어서 탄핵되기 딱 쉬워요.